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신인 드래프트까지 마쳤다는 건 이제 올 시즌 야구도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다. 그럼 내년부터 자이언츠 소속으로 활동하게 되는 얼라 11명을 소개하겠다. 우리 팀 1라운드 픽은 전체 네 번째이자 투수로는 두 번째로 뽑힌 동산고 우완투수 신동건이다. 일단 올해 드래프트는 전체 1번으로 박준현, 2번은 양우진, 이후 알아서 이런 분위기였는데 1번은 예상대로 흘러갔지만 NC가 피로골절 이슈가 있는 양우진을 거르고 내야수 신재인을 선택하면서 갑자기 분위기가 혼란스러웠다. 그럼 이제부터 눈치 싸움 시작인데 한화마저 외야수 오재원을 픽하면서 과연 우리도 가쁘냐? 갑자기 분위기 야수로 이어나갈 수 있을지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커피 단장은 우완 투수 신동건을 지명했다. 분위기는 다시 투수로 바꿨는데 대부분의 롯붕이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선수였고 우리도 양우진을 거르길래 당황했었다. 동건이를 올해 1픽으로 지명한 이유는 우수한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높은 릴리스 포인트에서 구사할 수 있는 속구와 변화구가 위력적이고 높은 타점과 회전수로 타자들이 공략하기 쉽지 않은 유형의 투수이며 낙차 큰 커브로 탈삼진을 잡을 수 있는 능력도 갖추었다고 향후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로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최종 모의 드래프트 자료와 고교 성적이랑 피칭 영상을 찾아보니 1라운드에 뽑힐 선수가 맞았다. 물론 고교 기록은 참고용이지만 그래도 0점대 방어율은 의미가 있고 삼진에 비해 볼넷도 적어서 제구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다. 게다가 bulk up 하면서 구속도 증가했기 때문에 프로에 와서도 더 성장할 것 같다. 그래서 내년에 불펜으로 바로 쓸 것 같은데 잘 던지면 작년 미르처럼 혹사당할 것 같아 걱정이다. 물론 미르 때는 다른 선수들이 못 던져서 많이 던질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올 시즌 이닝 쪼개기 하면서 투수 막 쓰는 거 보면 다른 선수 상관없이 1군감이면 막 쓸 것 같다. 2라운드는 한일장신대 우완 박정민 투수인데 2년 전 대졸 출신 현수로 재미 많이 봐서 그런지 이번에도 두 번째로 대졸 선수를 지명했다. 이 선수 역시 성적이 정말 좋고 대학 선수 최대어라고 하니 잘 뽑은 것 같다. 게다가 구속이랑 회전수도 좋고 체인지업 역시 수준급이라서 정민이 역시 내년에 불펜으로 바로 투입될 것 같다. 그래서 걱정이다. 혹사당하고 수술한 뒤 군대 가는 그림이 나올까봐. 암튼 1, 2라운드는 즉전감 선수로 뽑았다. 3라운드는 부산고 내야수 이서준인데 우리 팀에 없는 우타 거포 유격수 자원이다. 주전급으로 성장 가능할 것 같은 야수를 원하면 상위 라운드에서 과감하게 뽑아야 되는데 3라운드까지는 기대해 볼만해서 잘 뽑은 것 같다. 그리고 이 팀에서 가장 뚫기 쉬운 포지션이 유격수라서 2군에서 좋은 모습 보이면 빠르게 1군 콜업을 받을 것 같다. 4라운드는 덕수고 좌완 김하중인데 일단 우리 팀 팬이라고 한다. 박수 짝짝짝. 투수는 많을수록 좋고 거기에 좌완이면 더 좋다. 게다가 고점도 높아 보여서 잘만 키우면 민기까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대신 못 키우면 진욱이가 될 수 있어서 이 친구는 시간을 갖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5라운드는 휘문고 외야수 김한월인데 성적만 보면 5라운드감은 아닌 것 같다. 수비도 중견수 하다가 밀려서 우익수 한다던데 이 정도의 장타력과 선구안으로 쉽지 않아 보인다. 게다가 똑딱이 좌타는 이미 팀에 많아서 굳이 부산팜 안지원을 거르고 먼저 뽑을 이유가 있었을까 싶다. 6라운드 성남고 우완 김한결 투수 역시 마찬가지다. 지금까지 뽑은 투수들 모두 휘비를 안 넘어서 기록만 보면 6라운드 감은 아닌 것 같고 그냥 키가 크다는 이유로 스카우트 팀장 취향 적격 픽인 것 같다. 여기까지가 이제 스카우트 팀의 역량을 확인할 수 있는 라운드인 것 같다. 개인적으로 1라운드는 정배pick이라서 우리가 가도 뽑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는데 오늘 NC처럼 분위기를 반전시킬 경우 순간 대처 능력이 중요해 보였다. 이제 7라운드인데 여기서부터는 운이 많이 필요한 구간이라 시간을 길게 두고 지켜봐야 되는데 우리는 유신고 우완 이준서를 지명했다. 기록만 보면 이 친구는 좋은 의미로 7라운드 감이 아닌데 생각보다 많이 밀리면서 우리 차례에 지명할 수 있었다. 스태미나도 좋고 삼진도 많이 잡는 투수라서 잘 뽑은 것 같다. 8라운드는 물금고 좌완 남해담인데 이 친구도 기록만 보면 많이 밀린 것 같다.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직구와 슬라이더가 장점이며 좌완이라서 조금만 잘하면 기회를 빨리 받을 것 같다. 9라운드는 경남고 포수 정문혁이다. 올해는 포수팜도 많이 아쉽다고 해서 그런지 하위 라운드에 가서 지명했다. 근데 올해 경남고가 두 번이나 우승을 했는데도 전체적으로 상위 라운드 지명이 저조했는데 우승 주축 멤버가 2학년 선수들이라고 한다. 그래도 문혁이는 주전 포수로 우승을 이끌었고 포수 기본기도 좋은 편이며 장타력이 있는 선수라 잘 뽑은 것 같다. 10라운드는 광주제일고 내야수 1호 하이다. 당연히 하위 라운드니까 성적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 유격수, 이루수 멀티 포지션 수비 가능하고 발도 빨라서 수비만 잘하면 2군에서 기회를 받을 것 같다. 마지막 11라운드는 장충고 우완 김현수이다. 제일 마지막에 지명된 선수이니 기록은 아쉬울 수밖에 없다. 그래도 요즘 하위 라운드에서 지명된 선수들이 알을 깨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혹시 모른다. 근데 또 생각해보면 올해 전국에서 야구 좀 한다는 애들 1261명 중 110명 안에 들었으니 프로에 지명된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것이다. 그러니 6라운드 이후 지명된 선수들도 자신감 가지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이다. 우리 얼라들도 롯데에 온 걸 환영하고 다른 팀에 지명된 선수들 역시 축하한다. 그리고 지명을 못 받은 선수들은 요즘은 대학교도 시스템이 많이 좋아졌고 야구 관련 방송을 통해서 육성 선수로도 프로에 입단할 수 있는 사례가 있으니 좌절하지 말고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년에 가장 핫 이슈는 예상 순위 전체 2번에서 8번까지 내려온 양것이 노심김 바뀜일 것 같다. 근데 LG는 급한 게 아니고 올 시즌 유일하게 3연투가 없을 정도로 투수 관리 잘하는 팀이라 여유를 가지고 키우다 보면 좋은 선수로 잘 성장할 것 같다. 그럼 이번 드래프트를 총정리하자면 투수는 즉전감 위주로 뽑으면서 야수는 팀의 부족한 장타력을 해결할 수 있는 선수로 우리 팀 현 상황을 잘 알고 괜찮게 뽑은 것 같다. 물론 중간에 물음표도 있지만 사람 일은 또 모르는 거니 일단 천천히 지켜봅시다. 근데 이제 새로운 선수 11명이 들어온다는 건 그만큼 기존의 선수가 나간다는 건데 올해는 누가 우리 팀을 떠나게 될까?